Lights. Music. Action.
롱다리 언니 생신 축하해요. 쉐난도우의 수많은 산행에서 우리가 함께 걸어온 시간이 벌써 10년하고도 8년이나 되었네요. 그동안 우리와 함께 쌓아온 소중한 추억들은 어느 하나 빠짐없이 모두 기억 속에 남아있어요. 오늘 언니의 80세 생신을 맞아 저희 모든 버지니아 토요산악클럽 가족들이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언제나 우리의 모범이 되신 언니의 열정과 사랑 덕분에 저희 모두가 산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더 행복했어요. 언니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아름다운 산을 함께 오르길 소망이에요. 롱다리 언니 생신 다시 한 축하해요. 나그네님, 큰바위님, 한울림님, 여의도 무지개님, 송악산 선여바위님, 안명호 기쁨이님, 홍이세인님, 강철수 새설이님, 치악사님, 홍범님, 토마스 백합님, 강바람 나나공주님, 백두산 박장미님, 알프스 아이딩님, 푸른산 은하수님, 한라산 레몬님, 소나무 솔림님, TK조이님, 수선아님, 모래님, 멜로디님, 알무리님, 구월산님, 도라나님, 팔공사님, 사순이님, 해플데이님, 햇님, 벨라님, 알마지님, 야상화님, 산이슬님, 싱글랑님, 이콜님, 나칼라님, 제이님님, 들꽃님, 옥화님, 오솔길님, 아카시아님, 모모님, 반딧불님, 둘리님, 산딸기님, 머루님, 요기베어님, 여름님, 백곰님, 대피님, 아찌님, 클로버님, 오아시스님, 하랑님 외 우리 모두 다같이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